다양한 잠재력을 가진 인재들이 모여 이제 우리는 새로운 내일을 준비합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만들어갈 인재를 키워내는 영남대학교. 천마인의 새로운 비상이 시작됩니다. 교육으로 나라를 바로 세우고자 설립된 대구대학과 청구대학은 천구백육십칠 년 시대적 사명을 안고 영남대로 발전적 통합을 이루었습니다. 새 역사 창조에 기여한다는 창학정신에 입각하여 민족 중흥의 동량이 될 지도적 인재를 길러낸 영남대학교의 칠십여 년. 자랑스러운 영남대 이십삼만 동문들은 대한민국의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에 기여하며 우리 국가와 사회 발전에 큰 기둥이 되었습니다.
성실과 믿음 하나로 숱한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천마인의 디엔에이입니다.
내가 대한민국 대표 선수다 라는 생각으로 천마처럼 거침없이 질주했습니다.
민족의 대학을 넘어 세계의 대학으로 비상하는 우리 영남대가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천마의 이름을 가슴에 단 영남대 동문들은 민족 중흥의 새 역사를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의 오늘은 내일을 위한 준비입니다. 세계가 인정한 명품대학 영남대학교. 라이덴 평가에서 독보적인 수학 분야 국내 일 위 등 영남대학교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산학협력이 강한 대학을 모토로 연구력 향상을 위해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 전략산업과의 산학협력 체제를 강화하고 산업 부가가치를 높이는 연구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영남대 법학전문대학원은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명품 법조인 양성대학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에 자랑하면 선배님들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저도 학교의 명예를 높이는 훌륭한 법조인이 되고 싶습니다.
영남대학교의 시선은 항상 세계를 향해 있습니다. 전 세계 다양한 대학, 기관과의 활발한 네트워크 속에서 세계와 함께 나누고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를 캠퍼스에 불러들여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문화를 이해하고 균형된 시각과 글로벌 감각을 갖춘 리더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특히 영남대 박정희 새마을대학원에서 반세기 만에 이뤄낸 새마을운동의 공동체 정신을 배우며 현장 경험을 쌓은 실천적 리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Learning the success of Saemaul Undong, working with experts from various countries, is the perfect opportunity for a student to major in international development.
영남대학교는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더 큰 미래를 향해 도약해 나갈 것입니다. 국가와 세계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달려온 길, 앞선 학문으로 우수한 인재 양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광활한 암양벌 캠퍼스 위에 열다섯 개 단과대학과 두 개의 독립학부, 쉰네 개 학과 및 전공, 열두 개 대학원을 갖춘 영남대학교. 미래를 열어가는 밝고 강한 지역 거점 대학을 비전으로 시대를 이끄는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는 대학, 아무도 꾸지 못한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대학으로 도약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래를 변화시키는 힘, 그것은 인재를 제대로 키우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인성을 바탕으로 창의성과 진취성, 전문성을 겸비하고 공동체에 대해 공감하고 공헌하는 따뜻한 인재, 영남대학교의 인재 브랜드 Y형 인재, 세계화와 지식기반 사회를 이끌어갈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영남대학교의 경쟁력은 한 걸음 앞서 있습니다. 학생 중심 교육 개편을 통해 대학 특성화, 산학협력 활성화, 고급 두뇌 육성으로 내실을 다지고 학비 걱정 없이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파격적인 장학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재학생이 외국어를 이수하게 하여 글로벌 인재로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입학부터 취업까지 체계적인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를 여는 준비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으로 오늘의 영광을 뛰어넘어 더 큰 미래를 향한 영남대학교의 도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영남대학교는 힘차게 비상하는 천마의 기상으로 지역과 국가, 나아가 세계 발전에 기여하는 명문사학의 전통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제 지난 칠십 년간 이뤄낸 영광을 뛰어넘어 시대를 이끄는 대학으로 미래의 백 년을 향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영남대학교.